아, 일단은 지면이 건축금지 시스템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. 이거는 지면이 설치인가요, 아닌가요? 저 좀 있으면 십 기가예요, 여러분들. 솔로생활 월드 구 점 팔오 기가인데요. 어쩐지 압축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. 와, 후후! 오, 어, 나, 나 구백 대까지 봤어 방금. 아, 근데 일직선으로 했으면 좋겠는데? 일직선으로 하면은 또 여기 물이 가려가지고 여기가 딱 적당할 것 같아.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도록. 저쪽에다 천 개, 이쪽에다 천 개잖아. 이천 개가 한 번에 내 컴퓨터가 읽어버리게 되는 건데 좀 큰일 나지 않을까? 아이, 몰라. 알바야. 나 백업도 해놨는데. 어, 몰라. 자, 또 반복 작업 들어갑시다. 이번에 목표도 사백팔십 개째. 자, 반 했습니다. 반. 야, 눈 온다, 눈 와. 물 얻은 거 아니냐고? 잠깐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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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됐어. 이러 안 얼어. 어, 미친! 방금 뭐 한 거야? 야, 멍, 뚜뚜형 멍청한 뭐 한 거야 방금? 어, 다행히 사고는 안 났다. 아, 지금 조심스러운데 뭐 하는 거야 방금? 어이씨, 깜짝 놀랐네. 이러면 안 얼어요. 육백삼십 개. 자, 아, 근데 내 이제 원목이 네 세트밖에 없는데? 아, 이거 부족한 거 같은데요? 어떡하지? 칠백 개. 자, 많이 왔어요. 칠백오십 개. 가문비 짙은 참나무, 자작나무 조금 있다. 아, 나 집에 가기 싫어. 이걸로 할 수 있게 해주세요, 제발. 아, 잠깐, 이런 보트 색깔 섞이는데? 에이, 몰라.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. 팔백육십 개. 야, 얼마 안 남았다. 구백 개. 자, 백 개만 더 설치하면 됩니다. 구백칠십 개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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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발! 아, 오십 개가 없어요, 보트가. 어... 어... 어? 아, 요거 캐 가면 되겠다. <laughs> 이게 왜 떡이냐? 어, 벌써 인벤이 꽉 찼어? 네, 그럴 수밖에 없긴 하네. 아, 솔직히 보트 겹쳐질 수 있게 해주세요. 우후. 와, 너무 빨라. 너무 빨라서 넘어가 버려. 아, 근데 눈 내리는 거, 어, 화질 엄청 깨지겠는데? 여러분들 화질 괜찮아요? 구백칠십사, 스물여섯 개만. 아, 완료된 거 취소해야겠네. 아이. 와, 이제 여기만 있어도 프레임 엄청 떨어지네요. 버티기가 힘들겠는데 이제? 우후! 아, 잠깐, 프레임 이십 프레임 실화냐고요! <laughs> 지금. 안돼, 내 씨피유가 타고 있어요. My 씨피유 is so burning. Wow. 와, 천 넘었다. 오, 이제 그만해, 그만, 그만해. 으, 내 컴퓨터 얼마나 빠르게 날아갈 수 있어. 우와, 개빨라요. <laughs> 와, 진짜 쩔긴 한다. 예, 아, 맞다, 맞다. 물 엘리베이터 만들어야 되지. 비계는 부셔도 되지 않을까 이제? 어, 비계비가 내려와. 아, 근데 유리가 충분할지 모르겠네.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유리가.
아, 유리 없다. 자, 나를 집에 보내줘. 와! 착. 아, 좋아. 안착도 깔끔했죠. 소울 샌드는 여긴 없구만. 내가 옛날에 많이 캐놨었을 거야 분명. 분류기 세팅한다고. 어라? 없네? 그럼 뭐 여, 여기서 캐와야지 뭐. 몇 개 안 남았다 이제 아예. 나중에 딱 거덜나면 어떡하지? 아이, 또 캐오기 싫은데. 어? 나 방금 재밌는 거 발견함. 아, 옆으로 튕겨나가네. 와, 뭐야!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? 틱틱틱틱틱틱틱. 오우. 와, 틱틱틱틱틱틱틱틱틱틱틱 틱틱 틱틱틱틱틱틱틱. <laughs> 아! 어, 방금 봤어요? 밥 먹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 거? 와, 나 싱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밥 먹는 거 오랜만에 본다. 잠깐만, 나 이거 소울 샌드 제대로 설치 못하면 망하는 건데? 아니지. 막으면 되잖아. 그렇지. 이러면 망할 일이 없지. 오. 아, 밥 좀 빨리 먹어라. <laughs> 와! <laughs> 여기 도착 발판을 좀 더 넓게 해야겠다. 어, 좌우로 한 칸 정도는 좀 더 넓게 해줘야 착륙하기가 편해. 와! 아이고, 나무에 부딪혔다. 밥 먹어 임마! 아씨. 이번, 이번 돼지고기는 좀 질긴가? 어, 밥을 왜 이렇게 안 먹어? 요 근래 만든 장치 중에서 진짜 사용성 있는, 어, 쓸데없지 않은. 우후! 정은이에게 코대로 투지 꽝. <laughs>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은 그래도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. 와, 근데 이십 프레임 나오는 거 실화냐? 끝!